리버럴스 교육방송 엘비에스입니다. 지난주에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죠. 어, 그런데 모 언론사에서, 어, 왼쪽 언론사에서 자유는 서른다섯 번이나 나오는데 통합 메시지는 하나도 없었다고 부들부들거리는 기사가 있었습니다. 어, 일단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 딱 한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. 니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나불댈 수 있는 건 그래도 우리나라가 아직 자유주의 국가라서 그런 줄 알아라. 아무튼 이번 시간엔 자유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유는 땅입니다. 자유는 땅, 이게 뭔 소리냐? 어, 여러분, 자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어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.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. 법률용어로 일반적 행동의 자유권이라고 하는데 뭐 전혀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만, 어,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자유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. 그 대충 생각나는 것만 말해보면 학문의 자유, 예술의 자유, 통신의 자유, 직업의 자유, 어, 거주 이전의 자유, 신체의 자유, 어, 양심의 자유, 언론 출판의 자유, 뭐 집회의 자유 이런 것도 있죠. 그런데, 어, 오늘 여기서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름 아닌 재산권입니다. 재산권도 자유권이에요. 더 정확히 말하면 내가 재산을 가질 권리, 바로 사유재산입니다. 그 제가 엘비에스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딱 두 가지만 기억해달라고. 개인과 국가, 사유재산과 이익공유. 오늘 바로 이게 그 사유재산입니다. 그런데, 어, 사유재산 중 핵심은 부동산입니다. 즉 땅. 땅이 부동산이죠. 어, 인간이 자유롭게 되는 역사는 개인이 내 땅을 가지기 위한 싸움이나 마찬가지예요. 땅이 있으면 왕이고 귀족이고 영주가 되죠. 그런데 땅이 없으면 노예고 머슴이 됩니다. 인간은 각자 자기 땅을 가지면서부터 왕, 영주, 양반 뭐 이런 지배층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. 즉 자유를 가지게 되죠. 그런데 다른 재산도 많은데 왜 하필 땅이냐? 뭐 돈도 있고 금도 있고 뭐 자동차도 있고 다 재산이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편하게 밟고 있는 그 땅, 그 땅이 내 땅이 아니면 원칙적으로 거기에 서 있을 수도 없습니다. 그 전세 월세를 내죠. 내 땅 위에 있는 내 집이 아니니까. 어, 그리고 차만 잠시 세워뒀을 뿐인데 주차비도 냅니다. 내 땅에 주차할 땐 안 내죠, 주차비. 내 땅이라고 해서 수십억 원짜리 그런 비싼 주택, 부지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정말 가진 게 하나도 없어. 갈 데가 없더라도 어, 저기 먼 산속이나 뭐 그런 오지에 내 땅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땅 파서 집 만들고 먹을 거 심어서 뭐 어찌됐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자유롭게.
자, 자유가 인정된다는 건 개인이 재산을 가질 수 있다는 거고 내 땅을 가질 기회가 있음을 의미합니다. 자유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의 결정적 차이점이 내 땅을 가질 수 있는지 그걸 보면 되죠. 어, 그리고 집 말고 땅입니다. 땅. 중국식 토지제도는 내 땅을 갖는 게 아니라 땅의 사용권이에요. 어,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땅을 빌리는 거에 불과합니다. 자, 여러분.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서 자유를 서른다섯 번이나 말했다는 건 여러분들의 사유재산을 서른다섯 번만큼 강조하고 또 강조했다는 의미입니다. 재산을 가질 수 있는 기회, 그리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기회, 내 땅, 내 집을 가질 수 있는 기회, 그리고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인정하는 게 자유고 또 저의 리버럴스입니다. 통합 메시지가 없었다고요. 민족, 평화, 통일 이런 거 신경 쓰기 전에 나 자신과 우리 엄마 아빠, 내 딸과 내 아들, 내 가족, 그리고 사랑하는 내 연인의 행복부터 챙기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다음에 봐요.